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장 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호야다는 자신과 백성과 왕이 주님의 백성이 되는 언약을 세웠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모든 백성이 바알 신전으로 몰려가서 그 신전을 허물고 제단들을 뒤엎고 신상들을 완전히 부수어 버렸다. 또 그들은 거기 제단 앞에서 바알의 맛단 제사장을 죽였다. 여호야다는 주님의 성전을 돌보는 일을 정하여 그것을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관리하도록 맡겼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주님께 번제를 드리고 즐거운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는 이러한 일들은 본래 다윗이 성전 안에서 일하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에게 맡긴 임무였다. 여호야다는 또한 주님의 성전 문마다 문지기를 두어 부정한 사람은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다. 여호야다는 백부장들과 귀족들과 백성의 지도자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들과 함께 왕을 호위하여 주님의 성전에서 데리고 나와서 윗문을 지나 왕궁으로 가서 왕을 왕좌에 앉히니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기뻐하였다. 아달랴가 살해된 뒤로 도성은 평온을 되찾았다. 요아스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일곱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마흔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시비아는 브엘세바 사람이다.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요아스가 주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다스렸다. 여호야다는 왕에게 두 아내를 추천하였다. 왕과 그 두 아내 사이에서 아들, 딸들이 태어났다. 오늘 본문은 여호야다가 이제, 어, 개혁을 이루는 장면, 그리고 요아스가 왕위에 등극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제 일곱 살밖에 되지 않은, 어, 왕이었기 때문에 이 왕권을 강화하는 데에 힘을 써야 하겠지만, 오늘 이 여호야다의 작업은 사실 왕위의 등극보다도 성전이 제대로 움직이고 작동되는 데에 더 큰 관심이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이제 초반 부분에서 성전을 어떻게 세워가고 또 언약을 어떻게 새롭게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처음에 이 여호야다가 자신의 백성과 왕이 자신의 백성과 왕이 주님의 백성이 되는 언약을 세웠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과 왕이 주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이 여호야다 개혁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이 주님과의 언약을 세우고 난 이후에 한 행동이 뭐냐면, 어, 하나님께 가증한 것들, 바알 신상과 신전과 신상을 허물고 제단들을 뒤엎고 신상들을 완전히 부수어버리고 어, 제사장, 바알 제사장을 죽이게 되는 이런 장면을 보, 보게 됩니다. 이렇게 언약을 새롭게 하고 난 다음에 버려야 할 것들을 어, 버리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성전을 새롭게 하는 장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성전을 새롭게 한다는 것도 결국에는 음, 하나님께서 원래 명령하셨던 대로의 복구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조를 좀 한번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한 사람들이 죄와 더러운 것들을 버리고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던 부르심에 따라 자기의 삶을 어, 재구성하는 이런 방, 이런 방식의 어, 회심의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이런 과정들이 여호야다의 개혁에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언약을 세우고 버려야 할 것들을 버리고 그리고 원래의 모습들을 복구하는 것, 이것이 성 여호야다 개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나니 어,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기뻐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 기뻐함이 음, 아달랴의 살해 이후로 평온을 되찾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제 나누었던 것처럼 예, 이 아달랴의 죽음, 이세벨의 죽음, 그리고 이 거짓된 어, 국가의 가치관을 끊어내는 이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평화를 되찾는 이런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아스가 왕이 되어 일곱 살이 되었고 마흔 해 동안 다스렸다는 이 왕의 어, 등급 공식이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 요아스가 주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다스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반전을 어, 앞으로 만나게 되는 복선이 되는 문장이 될 겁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 요아스가 보시, 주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다스렸다. 이 문장 구조 자체만 봐서는 어, 요아, 여호야다가 요아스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거나 또 어떤 영향력을 행사했다 이런 구조로 보기에는 좀 힘들어요. 이렇게 어, 여호야다가 요아스에게 어떤 강압적인 물리력을 행사를 했거나 이렇게 되었다고 이 문장 자체에서는 느끼기는 힘듭니다. 그냥 단순히 살아있는 동안에 라고 하는 음, 말은 그 기간 동안에 그렇게 하나님을 어, 섬겼던 거예요. 그리고 여호야다가 왕에게 두 아내를 추천하고 그 왕과 두 아내 사이에서 아들, 딸들이 태어났다. 이거는 이제 이전에 어, 자기 아버지와 그리고 요아스까지는 완전히 어, 이스라엘의 다윗의 그 가문의 종족의 씨가 거의 마를 정도의 그런 문제들이 생겼는데 다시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서 이 가문이 확장되어 다윗 왕가가 다시금 튼튼하게 세워지는 어떤 그런 과정들을 어, 보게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과정, 이 본문까지는 어, 이 여호야다의 개혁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요아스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장면을 우리가 어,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을 맺으십니다. 십자가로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방향대로 우리가 살기를 원하시는, 우리를 성령으로 인치시는 그런 하나님과의 십자가 언약을 우리가 맺습니다. 그러면 이 언약 가운데 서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그 전에 섬겼던 바알의 신전과 바알의 제사장들과 바알의 어떤 가치관 이런 것들을 모두 버리고 난 이후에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요청하시는 삶으로 돌아가는 작업이 필요해요. 우리는 언약을 세우는 데까지는 잘하고 버리기까지는 어느 정도 할 수 있는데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삶으로 우리의 삶을 재구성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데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재구성을 성공적으로 해냈을 때 진정한 개혁이 일어나고 그 땅에 평화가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언약이 단단해지고 튼튼해지는 것을 본다면 우리의 방향성도 어떻게 보면 이제 확실한 것 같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의 이 언약 관계 속에서 단순히 언약을 맺었다는 데에서 우리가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잘못된 습관들과 더러운 것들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습관들과 그리고 삶의 모습들을 다시 재구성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대로 살아내는 것까지, 그래서 우리의 삶이 진정한 개혁을 만들어내고 완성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는 데까지 이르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처럼 우리가 버려야 할 것들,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들을 과감하게 제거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허락하시고 요구하시는 삶의 바른 방향성들을 되찾고 재구성해서 참된 개혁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사건들이 더욱더 풍성하게 우리의 삶에 만들어져 가고 쌓여져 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